손이 가요, 손이 가. 스파크에 손이 갑니다. 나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상하게 자꾸 차로 가면은 아, 오늘 못 타고 가지 하면 스파크로 손이 딱 가가지고 이 재미 때문이죠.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네, 안녕하세요. 닥신TV 신재욱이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2014년식 중고 스파크입니다. 24년도 3월 달에 약 1년 전에 제가 이 차량을 340만원 주고 용인에서 구입했고요. 당시에도 거의 10년 된 스파크였는데 무슨 340만원이나 하냐라고 하실 수 있지만 그렇진 않아요. 이 차는 완무 차량이었고 명의가 1인 소유 차량이었기 때문에, 게다가 키로수가 당시에 53,000이었습니다. 비록 10년 됐다고 해도 이 차는 조금 특수성이 있었죠. 제가 다른 차도 있는데 이 차만 타고 다녔어요. 저도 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나갈 일이 있으면 손이 가요, 손이 가. 스파크에 손이 갑니다. 아, 이걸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내 진심을 어떻게 보여주지? 내 진심은 이거밖에 없어요. 여기 보시면 62,300km, 24년도 3월에 구입했는데 1년이 안 됐는데 거의 10,000km 떴잖아요. 1년 동안 스파크만 타고 다녔거든요. 도대체 왜 그러지? 그걸 좀 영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데 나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상하게 자꾸 차로 가면은 아, 오늘 못 타고 가지 하면 스파크로 손이 딱 가가지고 이렇게 딱 시동을 걸고 클러치를 딱 밟고 수동기어를 딱 잡고 기어를 넣으면서 출발하게 됩니다. 이 재미 때문이죠. 제가 이 차량을 구입한 이유는 수동이기 때문에 구입을 했습니다. 수동 차량을 한국에서 구하기가 어렵죠. 이제 경차도 수동이 안 나오고 스포츠카들만 수동으로 드물게 나오고 있고, 이제 수입 프리미엄 브랜드도 더 이상 수동 변속기는 그 어떠한 장점도 없다. 장점은 없죠. 매니아들 빼고는. 그래서 아예 사장되고 있는 마당인데 흔치 않은 수동 변속기고요. 저는 그래도 한국이 수동 변속기에 대해서 좀 너무 지나치게 안 좋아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긴 합니다. 이게 수동 변속기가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진입장벽이 약간 있는데 아무리 좋은 자동보다 수동이 더 지능적인 변속이 가능합니다. 자동 변속기는 적절하게 해주고 나쁘지 않게 해주는 거지 아직 내 마음을 읽진 못하죠. 내 마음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수동 변속기가 역시나 갑입니다. 할 말이 너무 많은데 길어지니까. 그래서 수동 변속기가 정말 없는 시대에 그나마 수동 변속기를 소장할 수 있고, 그렇다고 비싼 돈 주고 사기는 좀 너무 부담스러워서 정말 헐값에 싸게 하나 재밌게 세컨카로 탈 수 있는 유일한 차가 바로 스파크 수동입니다. 스파크 수동. 많은 사람들이 흔히 하는 착각 중에 하나가 비싼 차가 무조건 좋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집 앞에 있는 바로 앞에 있는 편의점을 갈 때는 슬리퍼 딱 신고 나가는 게 좋죠. 사실 자동차도 용도에 맞는 자동차가 제일 좋은 차인데 이 차는 이 축간거리가 짧아요. 차폭이 꽤 좁고 그러다 보니까 좁은 골목길을 다니기가 좋고, 이게 뭔 차이냐 싶겠지만 다녀보면 큰 차이고요. 우리가 어떤 차를 탈 때 어떤 느낌을 주느냐에 되게 중요한 요소는 공차 중량이고요. 공차 중량이 크냐 작냐에 따라서 현가상 현가하의 비율이 좀 달라지기 때문에 공차 중량이 높으면 일반적으로 휠의 인치수가 커지고 타이어도 커지기 때문에 이 회전하는 물체의 moment of inertia 값이 커지고, 그래서 더 안정적인 느낌을 주고 현가상과 현가하의 비율이 일반적으로 더 높아지고, 그러니까 차가 더 안정적이고 축간거리가 길어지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큰 차들은 직진 안정성이 좋아지고, 그래서 결국 일반인이 어떤 차를 탈 때 크게 느낄 수 있는 거는 공차 중량 하고 축간거리, 이 두 가지가 저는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이 차는 공차 중량이 깡패고 축간거리가 깡패입니다. 게다가 차폭까지 좁죠. 그러니까 이런 차가 좋다는 게 아니고 어떤 목적에서는 이 차를 따라올 수 없는 그런 스펙인 겁니다. 주차를 할 때 뒤가 좀 좁아? 이게 될까? 이게 돼요. 왜? 항상 공간이 이렇게 많거든요. 이 차를 딱 운전하고 있으면 정말 약간 이거 스포츠카 아니야? 이런 느낌? 그러니까 그 어떤 고출력 스포츠카를 타는 것보다 오히려 스파크를 타는 게 운전자에게는 약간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3단 넣고 쭉 풀악셀을 밟으면은 3단이 그럭저럭 저속에서 고속을 다 커버하거든요. 그래서 고속까지 막 4000, 5000 RPM을 쓰면서 쫙 속도를 높이고 그 다음에 땡기면서 4단으로 딱 변속하고, 게다가 이 차는 이 수동 변속기의 변속 느낌이, 이 느낌이 꽤 괜찮아요. 이게 조금 길기 때문에 아주 스포츠카 같진 않지만 약간 버스 운전하는 기분도 들긴 하는데, 이 변속되는 이 느낌이 나름 괜찮아요. 그래서 굉장히 재밌습니다, 변속감이. 이 차 장점이 너무 많아가지고 미치겠네. 이 짧은 시간에 얘기를 다 할 수가 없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 차가 시야가 꽤 좋아요. 그러니까 앞에 전방 유리가 꽤 잘 펼쳐져 있고 본넷이 또 짧기 때문에 굉장히 시야가 좋습니다. 제가 그랜저를 탔더니 본넷이 계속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이만큼이 가려져 있는 거지. 근데 이 차는 본넷이 깎아져 내려가기 때문에 시야가 좋고, 여기도 유리가 있고, 이 유리가 생각보다 큽니다. 그래서 차는 비록 작지만 되게 큰 차에 높이 올라가 있는 느낌을 받습니다. 이게 약간 뭐 포터 같은 거 캡에 들어가 있는 느낌? 요거는 이제 깡통차라서 이 사이드미러 조절을 요런 걸로 하거든요. 혼자 운전하고 다니기 때문에 막상 이것 때문에 불편한 적은 없고요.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은 역시 공조기. 요렇게 돼 있는 게 제일 좋아요. 이게 막 이렇게 터치패드에 이런 게 좋은 게 아니고 이게 제일 좋아요. 이게 너무 좋습니다. 나이를 먹다 보니까 이런 것도 다 이제 흥미를 많이 잃었어. 오디오도 소리만 나면 돼. 스피커는 요 앞에 있습니다. 뭐 트위터 이런 거 없겠죠. 뭐 coaxial 스피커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스피커가 생각보다 괜찮아요. 여기서 뭐 김건모, 이문세, 서태지와 아이들, 노이즈, 언타이틀 뭐 이런 노래 들으면 그 옛날 감성이 정말 살아나요. 오히려 더. 블랙박스는 제가 직접 장착했고요. 뭐 이런 것도 아무 상관없어요. 이 수동 변속기는 이 차를 산 이유라고 할 수 있죠. 유리도 전동으로 되어 있는데 잘 내려가고 잘 올라갑니다. 가끔 이 차를 two door인지 하시는 분인데 two door 아니고 뒤에 문이 있죠. 여기서 열면 됩니다. 뒤에는 이렇게 닭다리가 달려 있습니다. 보통 스포츠카들은 시트 포지션이 되게 낮아서 오히려 사실 운전하긴 불편한데 학교 걸상에 앉아 있는 느낌이라서 실제로는 더 편하고 앞에 시야가 매우 좋고, 그리고 이 차가 그 차고가 생각보다 약간 높아요. 그래가지고 오히려 실내에서 답답하지가 않습니다. 13인치인데 편평비가 80, 게다가 155 이런 타이어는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도매에 가도 갖고 있진 않고 주문을 해서 가져와야 타이어를 장착할 수 있고요. 실제로 보면 굉장히 부실한데 뭐 타는데 큰 지장은 없기는 합니다. 저는 이렇게 조그만 휠이라서 이까짓 게 무슨 밸런스야, 이런 차는 밸런스를 안 잡아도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생각보다 밸런스가 민감하고요. 몇 가지 정비들을 했는데 엔진 오일은 처음에 구입했을 때 교환했고 최근에 한 번 더 교환했고요. 냉각수통이 좀 부서지는 이슈가 있습니다. 셀프로 이 수통을 교환했고 냉각수도 교환했습니다. 제 영상 찾아보시면 있고요. 고질병이 저 쇼바 마운트 쪽이 좀 약하다는 고질병이 있대요. 저는 타는데 별 문제가 없어서 지금 수리를 하고 있진 않습니다. 저 휘발유차 오래간만에 타다 보니까 그런데 이 점화 플러그는 한번 배선이랑 교환해줘야 될 수도 있는데 타는데 문제 없어서 일단 타고 있고, 배터리도 쌩쌩하고 브레이크 액은 한번 교환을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요 밑에 가면 이제 수동 변속기 미션하고 디퍼런셜이 있는데 수동 변속기 오일을 갈려고 그랬는데 제가 실패했어요. 열리지가 않아가지고. 수동 변속기 오일은 그냥 한번 교환해 줄 생각입니다. 차가 좀 다른 차도 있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이 차도 방출을 할 수밖에 없는 좀 그런 상황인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만족스러웠던 차는 없고 공영주차장이 50% 할인, 고속도로 50% 할인, 그게 쏠쏠합니다. 그래서 이 차는 마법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하이패스가 설치되어 있는데 아무리 써도 하이패스가 줄지 않는 마법이 있어요. 이거 5만원 충전해 놓으면 고속도로 계속 다녀도 줄질 않아. 이 50% 할인의 마법은 정말 빠져들 수밖에 없고요. 만약에 세컨 카를 생각한다, 수동 변속기 씨가 마르기 전에 조금 이번 생에 좀 그래도 타보고 싶다 하신다면 중고 스파크 강력 추천드리고, 요 차 다음 세대에 나온 스파크들이 있어요. 중고가 한 500, 600 정도 하는 것 같은데 그 정도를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차량은 이미 연식이 있어서 상태 좋은 매물을 찾기가 그리 쉽진 않을 것 같고, 그 다음 세대 스파크의 수동을 타보시면 그 어떤 차보다 재밌게 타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아마 엔진 RPM만 높일 수도 있고 거기다 클러치 비율을 적당히 대면서 엔진 브레이크를 걸 수도 있고, 내가 RPM을 높이냐 클러치와의 마찰을 어떻게 하냐 두 가지의 변수로 구동의 출력을 조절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생각할 거리가 있고 더 내가 원하는 그 정확한 세팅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물론 이제 제가 1년을 탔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언덕 출발은 아직까지도 조금의 식은땀이 좀 나긴 합니다. 실제로 타는데 그렇게까지 문제가 되는 상황은 거의 없다. 이 차를 팔면은 이게 너무 생각나서 다시 사는 거 아니야?
고속도로 1차로는 앞지르기 차로입니다. 계속 주행을 하시려거든 주행차로로 내려오십시오. 앞지르기 차로 계속 주행은 단속 대상입니다.